안녕하세요. 화장대 앞에 딱 섰는데, 아, 대체 뭘 발라야 하지? 이런 고민 다들 한 번쯤 해보셨죠? 오늘 이 시간에는요, 최고 피부과 전문의가 알려주는 핵심만 딱 뽑아서 아주 간단하고 강력한 몇 가지 단계로 여러분의 스킨케어를 완전히 바꿔볼 겁니다. 자, 아이크림 대신 이걸 쓰세요. 와, 이거 되게 파격적인 말 아닌가요? 근데요, 진짜 효과 좋은 스킨케어 솔루션은요, 막 비싸고 화려한 백화점에 있는 게 아니라 바로 저기 우리 동네 약국 진열대처럼 정말 생각지도 못한 곳에 숨어 있다고 해요.
그래서 오늘은요, 약국에 숨겨진 비밀 아이템부터 시작해서 진짜 효과 있는 핵심 성분은 뭔지, 그리고 피부과 의사들이 추천하는 초간단 루틴, 마지막으로 효과를 100배로 만드는 습관까지 이 모든 걸 차근차근 알아볼 거예요. 여러분의 스킨케어 상식을 완전히 뒤집을 준비 되셨죠?
자, 그럼 바로 첫 번째 비밀부터 파헤쳐 볼게요. 요즘 외국인 관광객들이 한국 오면 꼭 들르는 곳이 약국이래요. 이른바 K약국 쇼핑이 완전 유행이라는데 대체 뭘 사길래 그렇게 열광하는 걸까요? 효과 좋다고 입소문난 바로 그 약국 연고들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이 세 가지가 약국템의 어벤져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선 멜라논 크림. 이건 뭐 기미 잡는 끝판왕인데 효과가 강력한 만큼 꼭 의사 처방이 필요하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 비판텐. 이거 아기 기저귀 발진에만 쓰는 줄 아셨죠? 아니에요. 진정 효과가 엄청나서 웬만한 고가 아이크림 저리 가라 할 정도예요. 마지막으로 미보연고. 이건 뭐 상처 났을 때 필수템이죠. 화장품 코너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진짜 효과에만 집중한 제품들이에요.
자, 그럼 이런 좋은 제품들이 왜 좋은지 그 이유를 한번 파고 들어볼까요? 사실 화려한 브랜드 이름보다 훨씬 중요한 게 바로 그 안에 뭐가 들었냐, 즉 성분이거든요. 오늘 딱 두 가지만 제대로 알면 여러분도 이제 화장품 성분 전문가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 주인공은 바로 시카입니다. 병풀 추출물이라고도 하죠. 아마 이름은 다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시카의 핵심 능력은 딱 두 가지, 바로 진정과 재생입니다. 콜라겐 만드는 걸 도와주고 막 성난 피부를 달래주거든요. 그래서 아, 오늘 내 피부 좀 예민한데? 싶을 때 이 시카 성분이 들어간 걸 쓰면 정말 효과가 좋아요. 말 그대로 민감성 피부의 구원투수죠.
그리고 두 번째, 바로 레티놀입니다. 만약에 피부과 의사들한테 안티에이징 성분 딱 하나만 고르세요 하면 아마 열의 아홉은 이 레티놀을 꼽을 거예요. 그 정도로 정말 강력한 성분인데요. 피부 속 콜라겐을 뿜뿜하게 만들어서 탄력을 높여주고 또 묵은 세포는 빨리빨리 교체시켜서 피부결을 매끈하고 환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근데 이렇게 효과가 센 만큼 레티놀은 좀 똑똑하게 시작해야 해요.
의사들이 꼭 지키라고 강조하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 처음엔 무조건 0.1%처럼 아주 낮은 농도로 시작할 것. 둘째, 매일 바르지 말고 이틀에 한 번 밤에만 바를 것. 그리고 셋째, 피부가 건조해질 수 있으니까 보습제를 정말 듬뿍 발라줄 것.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자극 걱정 없이 레티놀의 엄청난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는 부분으로 넘어가 볼게요. 혹시 뭐 10단계 스킨케어, 12단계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이런 복잡한 유행에 들을 필요 전혀 없다고 딱 잘라 말하는 피부과 의사의 핵심 철학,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여러분, 10단계 루틴이요? 그거 필요 없습니다. 혹시 화장대가 막 쓰지도 않는 화장품으로 가득 차 있나요? 전문가들은 바로 그게 피부를 망치는 길일 수 있다고 경고해요. 오히려 너무 많은 걸 바르는 게 피부를 더 예민하게 만든다는 거죠. 이제 그 부담감에서 우리 해방되자고요.
아니, 그럼 도대체 몇 개나 발라야 되냐고요? 정답은 바로 이 숫자입니다. 딱 3개. 진짜 효과적인 스킨케어는요, 복잡한 게 아니라 이 세 가지 핵심 기둥만 있으면 충분해요. 그 황금 같은 세 가지는 바로 이겁니다. 첫 번째, 우리 피부의 기초공사, 바로 보습제고요. 두 번째, 모든 노화의 주범을 막아주는 방패, 자외선 차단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 피부의 가장 큰 고민 하나를 집중적으로 해결해줄 핵심 유효성분 제품 딱 한 가지. 이게 다예요. 어때요? 진짜 간단하죠?
문정윤 피부과 전문의가 이렇게 말했어요. 너무 많은 제품을 사용하는 것은 피부를 다양한 성분에 노출시켜 오히려 민감성과 자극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이 딱 정답이에요. 결국 중요한 건 화장품 가짓수가 아니라 나한테 꼭 필요한 걸 제대로 쓰는 거라는 거죠.
자, 이제 마지막 파트입니다. 나는 진짜 비싸고 좋은 거 쓰는데 왜 효과가 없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어쩌면 문제는 제품이 아니라 어떻게 바르느냐에 있을지도 몰라요. 똑같은 제품도 효과를 100%로 만들 수도 0으로 만들 수도 있는 그 결정적인 습관의 차이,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이거 보세요. 딱 차이가 보이죠? 왼쪽처럼 손바닥으로 막 세수하듯이 팍팍 문지르는 거, 이거 진짜 안 좋은 습관이에요. 특히 남성분들 많이 이러시는데 이러면 화장품이 얼굴이 아니라 손바닥에 다 스며들어요. 게다가 그 마찰이 피부를 늙게 만든다니까요. 오른쪽처럼 아기 다루듯이 손가락 끝으로 가볍게 톡톡톡 두드려서 흡수시켜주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말 흔하게 하는 실수 세 가지가 더 있어요. 첫째, 세수하고 얼굴 물기 싹 말린 다음에 뭐 바르는 거 아니에요. 물기가 살짝 남아있을 때 바로 발라야 수분을 꽉 잡을 수 있어요. 둘째, 너무 조금 바르는 거. 여기 보이는 것처럼 검지 두 마디 반 정도는 짜야 얼굴이랑 목까지 충분히 커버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목을 빼먹는 거! 얼굴만 관리하면 뭐예요? 나이는 목에서 다 드러나는데. 목도 꼭 챙겨주세요. 특히 이 자외선 차단제, 여기서 양 조절 실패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우리가 보통 바르는 양으로는 어림도 없고요. 제대로 효과 보려면 최소한 500원짜리 동전 크기만큼은 짜서 얼굴에 발라야 돼요. 그래야 제품에 쓰여 있는 SPF 기수만큼 효과를 보는 거지, 양이 부족하면 효과가 그냥 쭉 떨어져 버립니다. 정말 중요해요.
자, 오늘 피부과 전문의의 핵심 조언들을 쭉 살펴봤는데요. 이제 잠시 여러분의 화장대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거기 있는 그 수많은 제품들, 정말 내 피부를 위한 건가요? 아니면 그냥 매일 하던 거니까 그냥 습관처럼 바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오늘부터라도 딱 세 가지 핵심에만 집중해 보는 거 어떠세요?